오케이 구글, 카카오 내비 실행. 헤이카카오, 서울역 검색해줘.
몇 번째로 길 안내할까요?
두 번째.
동자동 서울역 공항철도로 길 안내 시작합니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헤이카카오, 오늘 서울 날씨 어때?
현재 서울은 구름이 많아요. 이후에는 흐리겠어요. 기온은 구 도로 쌀쌀할 것 같아요.
오케이 구글, 유튜브 취하고 싶다 틀어줘.
유튜브에 있는 취하고 싶다 앨범을 재생할게요.